창희가 준비한 첫 번째 코너 정책 읽기 시간입니다. 다행복 교육지구에 관한 모든 것을 샅샅이 낱낱이 파헤쳐 주실 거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로 이영진 장학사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시교육청 교육혁신과 이형진 장학사입니다.
네, 이 다행복 교육지구라는 게요, 이 다 행복하게 만드는 뭐 교육지구다, 뭐 이런 말씀이 아닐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뭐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지만 교육청과 그리고 지역사회가 협약을 통해 만든 그런 각 지역의 교육 공동체를 혁신교육지구라고 하는데요. 부산 지역의 혁신교육지구를 일컫는 말이 다행복교육지구입니다.
야, 다행복 교육지구 어떻게 시작이 됐습니까?
아, 예, 말씀드릴까요?
네.
네, 부산의 지역 간의 교육격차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시민사회와 소통하고 공유하기 위해 다행복교육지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다행복교육지구 추진을 위한 기본계획을 마련하였고 이천십팔 년부터 다행복교육지구를 지정하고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새로 협약한 서구, 동래구 두 곳을 포함해서 총 열한 곳의 교육지구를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사하구, 부산진구, 북구, 연제구 다행복교육지구는 교육부에서 지정한 미래교육지구로 선정되는 등 사업이 아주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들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사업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너무너무 다양한 사업들이 준비되어 있지만 크게 저희가 세 가지 추진 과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첫째는 학교 문화혁신 지원입니다. 예, 대표적인 사업은 다행복 공감학교로 각 지구 내에 일반 학교를 대상으로 다행복 학교의 가치와 철학을 공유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단위 학생 자치활동으로 각 다행복 교육지구나 청소년 네트워크나 학생의회를 통해서 지역의 의제를 발굴하고 이를 청소년 자치 프로젝트로 연결시켜 가고 있으며 학교 간 또는 마을과 함께하는 그런 전문적 학습 공동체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야말로 이 공동체 마지막 말씀하셨는데, 아, 예, 사실 저는 공동체란 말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네. 아, 저도 사랑합니다.
예. 오늘 교육뉴스도 우리 장학사님과 함께 공동으로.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행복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두 번째도 기대가 됩니다.
네, 궁-, 궁금하신가요?
네.
예. 두 번째는 지역협력 교육 인프라 구축입니다. 각 지구별로 민간, 기관, 학교 협의체를 구성 운영하여 협력과 소통을 하는 한편 각 지구에서 활동하는 마을교육 공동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은 구청과 교육지원청이 협력하기 위한 다행복 교육지원센터를 구축해 다행복 교육지구 내 마을과 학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야,
네.
저도 좀 지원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예. <laughs> 지원하겠습니다.
<laughs> 아, 지원, 지원이란 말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laughs> 네.
두 번째까지만 들어도 행복한데 세 번째 또 궁금하게 만들어주시네요.
네. 네, 세 번째 말씀드릴까요? 세 번째는 지역 특화 교육 브랜드 창출로 지역별 특성이나 인문, 지리적 환경에 따라서 특화된 지역과 연계한 교육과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행복 마을학교 그리고 마을 교과서를 제작하고 보급해 드리고 있고 마을 탐방 프로그램 운영을 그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예.
역시 부산교육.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역시 부산교육 이건가요?
역시 부산교육. <laughs> 네, 그야말로 이 마을이 교육활동에 참여하니 아무래도 학생들이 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고요.
<laughs> 네.
지역에 대해서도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뭔지 아십니까?
네. 네. 이건가요?
<laughs> 오, 야!
뽑기? <laughs>
역시 교육뉴스를 오늘 또 방송에 나오시다 보니까 뽑아 뽑아 시간!
예, 제가 애청자입니다. <laughs> 네. 네.
이름하여 장안의 하자 대놓고 뽑아 뽑아!
네. 네, 여기서 뽑나요?
예.
네. 음, 제가 색깔로.
예, 여기 십 분짜리 피알 시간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야, 직접 예, 한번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십 분. 예. 예.
예. 아.
아, 십오 초네요. 십오 초.
<laughs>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십오 초 피알 시작합니다.
마을 교육이 미래입니다. 미래교육을 준비하는 다행복교육지구는 아이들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서 학교와 마을과 지자체와 교육청이 항상 협력하고 힘을 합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다행복 교육지구를 위한 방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다행복교육지구의 지속 가능성은 사람을 남기는 일과 제도를 구축하는 일에 달려있다고 보는데요. 이 두 가지를 함께 이뤄내기 위해서는 마을, 학교, 자치구군, 교육청 간의 튼튼한 협력과 연대를 이끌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학교와 마을에서 아이들이 잘 성장하도록 돕는 다행복 교육지구가 되길 바라면서, 자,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이형진 장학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